돈 빌려주고 못 받아서 속상하시죠? 법원 강제집행 신청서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이 영상 꼭 보세요. 강제집행 신청서는 법원에서 정해준 양식에 맞춰 작성해야 하는데요. 신청인과 채무자의 정보, 그리고 어떤 물건에 대해 얼마를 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까지 정확하게 적어야 합니다. 양식은 법원 홈페이지에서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신청서만 내면 끝이 아니라는 점. 계약서나 차용증 같은 증거 서류들을 빠짐없이 챙겨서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. 만약 내용이 틀리거나 빠진 부분이 있으면 집행이 늦어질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혼자서 작성하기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